좋구나.
뭐가
Find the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뭐가 좋은데?
개웃기네.
그거 좀 같이 좋읍시다.
이것이 바로 아저씨 감성.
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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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고.
맨날 지 혼자 좋아.
아, 남의 차 좋든 말든.
<laughs>
<laughs> 그냥 개 뜬금없어서 웃긴다.
좋구나.
Biohazard.
진탕? 조피아 거기 진탕을 쏘는 판다? 바닥을 쏘는 판다?
아, 내 거. 아니, 제 신호방이기 때문에일걸요, 아마? 내 신호방이기.
이제 다시 droning한다. 어?
어?
뭐 하는 것이지?
삑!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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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친구야? 친구야?
지하로 내려갔어.
어이?
15 seconds.
<laughs> 다시 왔다.
어? 뭐야?
4, last operator
졸라.
<laughs> 다시 왔어.
standing. Op 4 has located a bomb.
뭐 하는 거야 진짜.
아,
어?
Friendlies victorious.
어?
Hostiles eliminated.
아니, 저걸 부셔놓고 자기가 내려간단 말이야, 절로?
뭔 게임이 이래?
아.
좀 그런데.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뭐요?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뭐요? 뭐요?
얘는 또 왜 shotgun이요?
트롤이야 대한이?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요.
오!
죽어라. <laughs> 죽어라 방사능. 오, 뭐야?
미친놈아! 나 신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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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문.
아니, 걸로 가시면 어떡해요?
이런 미친.
아, 여긴 퓨즈지.
<laughs> 진짜 피까지 0.5초가 채 걸리지 않았다. 쓰레기들 저 두 명 저거. 저 두 명 저거 쓰레기다 저거.
그래서 뭘 좀 아는 친구다, 저거.
아군이 아닌데 이 정도면?
Well done. Biohazard container located.
이런 찐따처럼 죽어버렸네.
뭐야, 뭔 렉이야.
뭐지?
10 seconds before insertion. 5 seconds before insertion.
아, 팀도구 파괴.
아, 깨짐.
잠깐만.
몽타뉴.
여기 뭐 왔는데? 신문. 나갔어.
Nice.
어? 근데 신문했어.
신문.
신문 성공.
블리츠 위에 바로 계단 쪽에서 바로 위에 슬래너 조심. Wow.
어, 무서워. 신문 끝나자마자 나가버렸네, 게임을.
아니, 신문 걸리자마자 나간 거야.
아.
하나 또 컷.
이제 두 명 같은 위치에 있을 거예요, 이쪽.
어? 이쪽 맞. 오, wow.
어, 뭐야, 애쉬네?
저 몽타뉴잖아. 다 나가, 다 나가, 다 나가. 몽타뉴, 몽타뉴.
아.
비켜 임마!
잠깐 거기 버티고 있어 방. 오. 안돼.
<laughs> 그만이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아, 창피하다 진짜.
아니, 여기서 이러다가
어떻게 찐따한테 죽일 수가 있어?
여기를 뛰어 들어가면은 살까 죽을까?
하나 위치 좀 알려줘요.
네.
어!
죽겠지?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있다. 이거 판단. 달려 달려 달려.
한 번 더, 한 번 더 섬광, 한 번 더 섬광. 와, 이걸 딴다고? 아, 선생님 이제부터 캅칸 더 조심해요.
이거는 펄스가 못했다.
캅칸 덧, 캅칸 덧, 캅칸 덧 조심하랬다 나.
사무실 안에 있다. 사무실 안에.
아니!
1층 밴딧.
Stay back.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저 이제 가야 돼요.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근데 지금 에코랑 세세스 하고 있는데.
1층에 밴딧.
들어가야 돼요.
뭐야?
The defuser is now secured. You
사람이었구나.
이쪽.
located a bomb.
아웃플의 성지는 역시 펄스지.
아웃플의 이응도 모르는 새끼가 건방져. <laughs> 아웃플의 성지도 무슨. <laughs> 성재다 똥칠하고 있네.
<laughs>
<laughs> 네가 할 말이야? 아웃플의 성지라는 그 단어를?
아니 그래도 여기서 태진에서 아웃풀 해서 3명 중에 2명 땄어요.
아하. 기우가 그래도 뭐
와, 태진에서.
You have entered an enemy controlled area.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40점 개꿀맛.
화추 왜 이렇게 많이 싸요 그거?
40점 개꿀맛. 있을까봐 쏘면서 나갔어.
아웃풀 오지게 재밌겠다. 3마리 잡았다.
아웃풀에 아도 못하고 죽었는데.
대웅이 들어오면 앞에 알리바이 저거 하나 있어.
여기에 발자국 되게 많은데.
찍어봐요.
안, 뭐 사거리가 안 돼요.
내려와서 찍어요.
내려가서 죽으면 어떡해요?
저기 다 밑에 있죠.
죽어야지 뭐 어쩌겠어.
그건 맞는 말이네. 지금 찍으러 갑니다.
아, 비질 개피. 내 앞에 있었어. 비질 피 진짜 한 대. 개딸피 개딸피. 통로 앞에 있어 기우야. 20초. 비질 찍어 기우야.
아, 뭐야? 룩 한 대. 그냥 진짜 한 대 피. 아, 진짜.
바로 앞에 오른쪽. 기우 설해 기우 설해 설해 설해. 설해 기우.
뭐야, 나 끊겼어. 뭐야? 렉 걸렸어. 잠만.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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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우와, 밴딧 무빙 봐라 씨.
<laughs>
뭐야, 나 렉 걸려서 나 떨어졌는데 뭐야?
엄청난
기우야, 나 기우 아바타 성공했는데 기우 인정하냐?
인정합니다.
아니,
완벽한 얘기.
설대에 있었는데 갑자기 지하로 떨어졌어.
근데 비질은 안 잡았지? 안 잡았지?
비질 너 잡았잖아.
아, 그니까 비질한테 제가 안 좋은 게 의문이에요.
어, 그거 나도 신기해. 장전하고
아니, 님들 제 말 좀 들어봐요.
슈루탄 EMP 슈루탄만 맞춰도 죽일 수 있을 것 같아.
그렇게 개피해요?
어, 완전 진짜 1mm. 슈루탄 톡 던지면 윽 하고 죽을걸? 죽진 않겠고 부상당하겠다. 거기 근처에 있을 수도 있어. 맞아, <laughs> 딱 맞아. 툭 치면 죽는다니까?
머리 쐈는데?
헤드잖아요, 랑스님.
너무 끔찍한 거 아니야?
그의 확인할 머리밖에 안 보였어.
피도 없는 애를. 피도 없는 애를. 아, 그래?
안돼!
오,
Stop securing
뭐야?
딱 달려가려는 끝났다.
다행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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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야.
Friendly mission successful.
그 밑에 프로스
프로스 보고 안돼 했는데 다행히 이겼어.
저 뭐지?
개쪽팔릴 뻔했는데 다행히 이겼어.
아, 근데 그거 잔에 있으면 안 보여.
쪽팔린 거 봐야 되는데.
<laughs> 개쪽팔릴 뻔했는데.